그냥 그건 아냐님 다 해보셨어요 이거? 상자 열기. 순간이동 특수 스킬을 사용하여 보물상자를 찾아 열어야 합니다. 텔로 찾아야 되네. 쉽나 본데요? 기란 감옥에서 파우스트 보물상자들이 곳곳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찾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들의 보물상자는 벽 뒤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순간이동이 무한이라고요? 아, 그래요? 오씨, 다 하네? 뭐야, 이거 몇 개 먹어야 돼? 5개. 기선 3층인데? 이거 되게 쉬운데? 하나같이? 아, 이거 써야 되네. 아, 이거 써야 되네. 이거 가운데 순간이동 요게 무한이네. 그냥 내 마법 쓰면은 M 달아요. 요거 써야 돼. 요거 가운데 거. 가운데 쬐까는 순간이동. 요거를 무한. 예, 포션 왼쪽에 있는 거. 시던랩 45대 하시지. 시던랩이 뭐예요? 시련던전? 아니, 이거 맨날 초기화 되니까 없어지잖아요. 오늘 안 하면은. 오늘 45까지 찍을 수 있으려나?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오늘 45 찍으면 찍을 거 아니에요. 좀 이따 리니지, 저녁에 좀 이따 리니지 본방도 해야 되니까. 본방해야 돼요. 보스 잡아야 되니까. 오늘 45 못 찍을 수도 있어요. 안 보여. 저거 먹을 수 있나? 야, 이 짱 박힌데 들어가야 돼. 야씨, 틀로 들어가야 돼, 여기. 2분 안에.
이거 순간 잘못해가지고 순간 두 번 하면 못 먹는 거 아니야. 끝. 미션 클리어. 이게 그거구나. M포인트. 그 다음에 뭐 담았지? 45대 하면 뭐 달라져요? 그건 아냐님 혹시 캐릭 뭐예요?